지난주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가 미국과 인도의 정상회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이 노골적인 인도 밀어주기도 얘기해보고 최대 수혜 기업은 누구일지, 어떤 곳이 수혜를 볼지 괜찮을지 같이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이번 주 미국과 인도 정상회담을 했습니다. 인도의 모디 총리가 미국에 방문을 했는데요. 모디 총리가 취임하고 미국에 오는 게 5번째인데 국빈 대접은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봐도 확실히 인도의 입지가 올라간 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국빈 대접을 여태까지 안 해주고 있다가 이제 해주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아주 어깨동무하고 껴안고 이제 아주 막 난리가 났는데, 월스트리트저널도 미국의 워싱턴과 인도 뉴델리 관계가 그 어느 때보다 깊어졌다는 평가를 하면서 긴 칼럼까지 썼습니다. 그래서 아주 극진한 대접을 해줬고요. 첨단 기술, 방산 기술까지 협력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정상회담도 하고 국빈 만찬도 하고 비공개로 빅테크 첨단 기술 회의까지도 했는데 일부 공개된 거 가지고 제가 정리를 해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정상회담 끝나고 빅테크 CEO들이 줄줄이 모여가지고 아주 국빈 만찬 와서 극진한 대접을 해줬습니다. 애플 팀쿡도 있고 구글 CEO도 있는데 제가 리스트 가져왔거든요. 여기 보시면 국빈 만찬에 참여한 주요 기업 CEO들입니다. 이 기업들은 아무래도 인도와 뭔가 비즈니스를 하거나 뭔가 투자할 일이 있으니까 왔겠죠. 그냥 밥만 먹으러 온 게 아니겠죠. 그래서 요런 기업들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빅테크는 애플, 알파벳, 마소 3대장 맨날 다니고 오픈 AI. 제가 보면서 느낀 게 오픈 AI 아시죠? 챗 GPT 만든 오픈 AI CEO 몸값이 진짜 높아졌네요. 어디든 안 따라다니는 데가 없어요. 거의 4대장급이 됐습니다. 대단한 것 같아요. 어딜 가든 보여요. 불과 1년 전만 해도 오픈 AI 기업이 여기 3대장에 안 꼈는데 개인적으로 신기했고, 방산, 여행, 보잉, GE, 여기 항공 엔진, 메리어트, 호텔, 아멕스, 카드, 페덱스, 물류, 미디어에선 넷플릭스, 넷플릭스 입지 많이 올라갔습니다. 예전에는 항상 디즈니였는데 넷플릭스, 그리고 반도체에서는 마이크론과 반도체 장비 어플라이드 머티리얼, 램 리서치 이런 CEO들이 참석을 했고, 금융에서는 특이의 사항이 모디 총리가 레이달리오라고 들어보셨죠? 세계 최대 헤지펀드 브리지워터를 만든 레이달리오한테 투자 좀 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이제 금융 자본도 필요한가 봐요. 모디 총리가 직접 지목해서 요청을 할 정도였습니다. 이런 것도 좀 인상 깊었고, 그래서 지금 확실히 아주 하트 뿅뿅 모드가 미국과 인도 사이에서 이어지고 있고, 다음날 비공개 회의까지 이렇게 사진 몇 장 공개됐는데 여기 참석 기업들은 공개됐습니다. 그래서 AI 혁신 기술 투자를 논의했다 정도 알려졌는데 애플, 마소, 알파벳, 구글 CEO 있습니다. 그리고 AMD와 오픈 AI CEO 이렇게가 기술 논의하기 위해서 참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은 인도에 투자를 하면서 또 돈을 벌겠구나 싶었고요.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얘기해 드릴 거지만, 아니 근데 갑자기 왜 미국이 인도를 밀어주나요? 갑자기 왜 뜬금없이 인도 얘기를 하시나요? 하실 수 있는데, 왜 지금 중요한 또 변화가 있죠. 무엇보다도 지금 중국 견제, 중국 견제에다가 또 인도의 신규 먹거리까지 이제 미국이 노린다 이런 얘기 나왔는데, 무엇보다도 인도가 세계 최대 인구국이 됐죠. 그래서 중국을 올해 기준으로 처음 넘어서서 여기 보시면 그래프 인도가 14억, 중국도 14억인데 이제 넘어서고 인구 제일 많은 나라고요. 인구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특히 단순히 많은 것보다도 인구가 계속 늘어나느냐, 생산 가능 인구, 젊은 일할 수 있는 인구가 늘어나 중요한데, 중국은 확실히 인구 꺾여가지고 지금 안 그래도 문제잖아요. 중국도 인구도 줄어든다 이래서 요게 가장 크고, 거기다가 제가 봐도 참 인도 인구가 젊습니다. 중위 연령이 27.9세, 세계에서 가장 젊은 국가래요. 그러니까 인구가 그냥 많다고 좋은 게 아니라 젊은 인구, 일할 수 있는 인구가 많은 게 중요한데 또 인도가 그게 해당됩니다. 거기다가 인건비도 또 싸요. 그래서 중국에 비해서 인건비가 3분의 1, 실질 임금이 3분의 1이랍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월급을 100만 원 주면 인도에는 30만 원만 주면 되니까 기업들 입장에선 thank you죠. 그래서 여러모로 중국의 대체제 혹은 중국의 의존도를 줄일 수 있는 유일한 나라로서 지금 인도가 주목받으면서 뜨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중국의 공급망 의존도도 좀 낮추고, 지금 코로나 때 중국에 한번 크게 되어가지고 코로나 때 중국의 공급망이 락다운 되면서 완전히 공장이 폐쇄되면서 전 세계가 인플레고 뭐 공급망 대란이 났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기업들이 정신 바짝 차리고, 아, 중국에 너무 공장 너무 몰빵 치면 안 되겠다, 다른 나라 해야겠다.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게 de-risking, 탈중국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중국 공급망 의존도 좀 낮추고, 그게 이제 인도인 거죠. 인도가 좋은 거죠. 다른 나라도 있지만. 그리고 마침 또 중국이 기술도 좋아져가지고 첨단 기술 따라오잖아요. 인공지능 이런 거, AI. 그래서 미국이 또 견제도 해야 되니까, 중국이 치고 올라오는 것도 막아야 되니까, 거기다가 지금 인도가 고성장도 하니까 딱 이런 삼박자가 맞으니까 미국이 인도 밀어주기를 하는 게 아닌가 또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중국도 견제하고 또 신성장 동력도 얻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른쪽도 보시면 중국이 먼저 이렇게 인터넷이나 스마트폰 보급률이 올라가 있고 인도도 엄청나게 가파르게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확실히 중국 의존도 낮추고 미국도 올해 1분기에만 인도에다가 반도체 수출한 게 38배 급증했다고 합니다. 이제 중국 물량 줄이고 인도에 엄청나게 갖다 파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계속 인도 얘기는 되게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여태까지는 미국, 중국 얘기만 계속했다면은 인도 얘기가 반짝하고 그치지 않고 좀 나올 것 같은데, 이번에 인도 모디 총리도 되게 자신감을 드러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도가 세계 경제 규모 5위까지 올라왔거든요. 올해 들어서. 참고로 1등이 미국이고 2등이 중국이고 3등이 일본, 4위가 독일이고 5위가 영국이었는데 올해 들어서 처음으로 제치고 인도가 세계 경제 규모 5위까지 올라왔습니다. 근데 이제 빠르면 2027년, 늦어도 2030년에는 경제 규모가 3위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번에 합동연설에서도 이렇게 자신감을 표현하더라고요. 인도가 곧 경제 3위 대국이 된다. 인도에 투자하라면서 엄청난 의지를 피력했는데 인도 입장에서도 투자 유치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연평균 경제 성장률이 6%대, 중국보다도 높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도 지금 경제가 다 침체온다고 어려웠는데 나홀로 7.2% 엄청 고성장하면서 되게 많이 주목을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인도가 이제 계속 뜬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좀 이런 이슈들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도 여차여차해서 밀어주는 것 같고 중국도 견제할 겸, 그래서 이번에 인도 총리가 미국에 오자마자 제일 먼저 달려간 사람이 머스크죠. 테슬라의 머스크. 아, 엄청 요즘 머스크 형님 열심히 외교 비즈니스 미팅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나자마자 난 모디 총리의 팬이다. 또 립서비스, 립서비스도 엄청 <laughs> 잘합니다. 그래서 만나고 나서 인도의 빠른 시일 내에 진출 예정이다. 대규모 투자를 확신한다라고까지 말했고, 여기 보시면 뭐 환상적인 만남이었다. 인도의 미래에 대해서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흥분된다. 인도는 세계 어느 큰 나라보다도 가능성이 있다면서 립 서비스 장난 아닙니다. 좋아하겠죠, 인도 입장에서. 그래서 인도 공장 어떻게 지을지 브리핑도 했고 아마 협상도 좀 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거기다가 간 김에 스페이스X도 하고 싶다. 위성으로 인터넷, 인도 그 많은 인구에다가 인터넷을 보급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그것까지도 얘기했어요. 아주 일석이조인 거죠. 테슬라도 전기차 공장도 설립하고 이 위성까지도 쫙 하면은 좋죠. 그래서 그렇게 하고 왔고, 뭐 여담이지만 머스크가 요즘에 진짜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는 것 같아요. 맨날 다른 나라 가 있어요. 그래서 <laughs> 보시면 4월 달에는 미국 메카시 하원 의장, 이때부터 이제 테슬라 주가가 꿈틀꿈틀하기 시작했거든요. 미국 백악관에 초대도 받고 전기차 수혜주가 된다 하면서 4월에 일단 백악관도 갔다 오더니 5월에 한국도 오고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도 만나고 프랑스 대통령도 만나고, 여기 있죠. 프랑스 대통령도 막 같이 일하자고 여기 보시면 프랑스에 공장을 지어달라고 구애까지 합니다. 이 테슬라가 공장 투자하면 또 일자리도 생기고 경제도 활성화되니까. 그리고 여기 이탈리아 총리도 만나고 옵니다. 6월 달에, 불과 얼마 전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중국 고위 간부들 다 만나고 왔죠. 시진핑만 못 만나고 왔지 다 만나고 오고, 그리고 얼마 전에 루이비통 그룹 회장도 만나고 이번에 인도 총리까지. 정말 주주로서 뿌듯할 정도로 <laughs> 엄청 열심히 합니다. 요즘 뭐 누구보다도 바쁜 일정을 보내고 있지 않나 싶을 정도로 엄청나게 열심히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는 것 같고요. 전 세계에 투자하려고 하는 것 같고 또 투자 유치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돌아와서 인도도 지금 테슬라 저렇게 공장 유치도 하고 반도체까지도 제조 경쟁 선언을 했었죠. 보조금 팍팍 주겠다, Make in India 선언하면서 중국에 짓지 말고 앞으로 우리한테 와라 이러면서 심지어 지금 반도체 공장 인도에 지으면 보조금 50% 주겠다까지 선언했어요. 그래가지고 완전 이제 이번에 우리가 더 이상 소비 국가가 아니라 반도체 만드는 국가가 되겠다고 선언을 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미국 반도체 마이크론이 엄청난 규모의 공장 투자 발표를 했거든요. 근데 거기에 50% 진짜 준다 그랬습니다. 승인했어요. 와, 이거 보면서 27억 달러를 마이크론이 투자하겠다 그랬는데 보조금 50% 인도에서 13.5억 달러를 지원해주겠다고 승인났다는 기사가 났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 뭐 완전 엄청나게 공격적이죠. 이 인도가 다 투자하라는 거죠. 그래서 인도가 한국에도 반도체 잘 나가니까 한국 기업들도 오면은 얼마인지 지원해주겠다, 50% 지원해주겠다 하면서 막 우리나라 기업들도 모셔간대요. 반도체 디스플레이 뭐 이런 공장들. 그래서 마이크론뿐만 아니라 반도체 장비 회사들, 어플라이 머티리얼즈, 램리서치 이런 회사들도 규모는 공식적으로 안 밝혔지만 대규모 투자한다, 연구소도 짓고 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보조금 팡팡 주니까요. 그리고 애플, 구글도 먹거리 노리고 이번에 대규모 투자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애플 같은 경우도 올해 4월달 불과 두 달 전에 팀쿡이 인도 갔다 왔잖아요. 인도 매장 1, 2호점 처음으로 오픈했는데 확실히 소비도 이제 된다고 느끼나 봐요. 그러니까 지금 애플의 인도 스마트폰 점유율이 5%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에게라고 하실 수 있는데 지금 팀쿡이 이번에 실적 발표 때 뭐라 그러냐면은 드디어 인도의 중산층이 본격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게 느껴진다. 그러니까 애플 스마트폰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애플 스마트폰을 살 소비력이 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인도가 tipping point, 전환점에 있다고 느껴진다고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5%가 지금 작다고 느껴지지만 이제 엄청나게 무궁무진한 점유율 확대 가능성이 있다고 본 것 같아요.
그래서 매장도 이제 살 사람이 많아지니까 1, 2호점 처음 오픈하고 생산량까지도 3배 늘리기로 하고, 지금 아이패드 이런 것들, 태블릿이나 이런 것들 공장도 중국에서 인도로 지금 옮겨올 준비하고 있죠. 그래서 이거 엄청 늘린다고 그랬는데 지금 점점 소비와 생산 두 마리 토끼 다 잡을 수 있는 시장으로 인도가 점점 주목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구글도 이번에 모디 총리 왔다 간 전후로 해서 지금 공장 픽셀폰이라고 하는 스마트폰 조립 공장을 중국에서 인도로 이전한다 라는 계획도 발표를 했어요. 그러니까 검토 중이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구글이나 애플도 이렇게 먹거리 노리고 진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신성장 동력으로서. 그리고 추가로 요거는 이제 따끈따끈하게 최근에 나온 거 기사인데, 이제 애플이 금융업도 진출하잖아요. 애플페이, 애플카드 들어보셨을 텐데, 야, 미국에 이어서 다음으로 두 번째로 택한 게 인도입니다. 애플카드. 야, 이거 상당히 저는 이제 보고 깜짝 놀랐는데, 다른 나라부터 순차적으로 보통 하고 인도에 나중에 들어갈 텐데 이제 인도가 된다고 느꼈나 봐요. 이게 뭔가 지금 협상이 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애플카드를 다른 나라도 아니고 선진국도 많고 뭐 미국 말고 옆에 뭐 예를 들면 캐나다니 뭐 유럽도 많잖아요. 한국이 될 수도 있고 한데 택도 없고 바로 인도로. 그래서 애플페이, 애플카드가 인도에 들어가면 이게 14억이잖아요. 14억. 그러니까 애플카드 쓰게 만들어서 애플 스마트폰하고도 연동되게 하면 점유율도 올리기 쉽고 그걸 노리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해요. 금융업 진출. 와, 이 인구만 해도 얼마입니까? 이거 정말 크게 보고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번에 딜이 좀 잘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보니까 딱 모디 총리 왔을 때 이거 발표한 거 보니까 뭔가 얘기가 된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애플의 팀쿡도 요번에 미팅하고 나서 엄청나게 큰 기회가 보인다 인도에서라고 하면서 되게 긍정적인 발언을 해줬고요. 그리고 인도 왔으니까 잘 보여야 되니까 선물꾸러미 막 안겨줍니다. 구글이 이제 인도의 핀테크 전환에 10억 달러 투자하겠다, 일자리 창출하겠다. 그러니까 인도 모디 총리도 규제 팍팍 완화해가지고 보조금 주겠다 막 화답을 하고요. 아마존 CEO도 클라우드, 전자상거래, 물류 고용 투자한다 하니까 15억 달러 서로 투자한다고 발표하면서 여기 활짝 웃는 거 보입니다. 엄청 뭐 선물꾸러미를 준비를 많이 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거기 화답으로 인도도 이제 항공사에서 보잉 항공기 대규모 구매해주겠다 했고, 보잉도 화답하듯이 인도에 지금 조종사들이 훈련된 사람들이 많이 부족하대요. 반도체도 교육도 해줘야 되고 항공기 조종사, 전투기 조종사 이런 인력들 고용 훈련해주겠다, 인프라도 투자해주겠다 이렇게 보잉이 해줬습니다. 그리고 첨단 기술 이런 것까지는 잘 공유 안 하는데 미국이 제네럴 일렉트릭 GE랑 인도에서 합작해서 첨단 공군 해군 전투기 엔진까지도 공동 생산하겠다. 엄청 선물을 줬죠. 그래서 확실히 대놓고 이렇게 잘 해주면서 중국을 좀 견제하고 인도의 환심을 살려는 게 좀 느껴지는 정상회담이었습니다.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는 이렇게 하면 무기랑 항공기도 팔고, 인도 입장에서는 지금 무기를 전부 다 러시아에서 사고 있는데 미국한테서 공급받을 수 있으니까 서로 윈윈이겠죠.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서로 윈윈을 하는 것 같고, 이렇게 지금 분위기 좋으니까 인도 증시가 요즘 또 좋대요. 인도 증시 ETF는 참고로 INDA라는 ETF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요 ETF나 뭐 인도 증시에 직접 투자하는 것보다는 앞에 소개해드렸듯이 인도에 투자하는 미국 기업들이 더 수혜를 보지 않을까 싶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요 ETF는 참고를 하시는데, 실제로 그래서 인도 증시가 요즘 들어서 좀 분위기가 좋다라는 기사도 나고, 그리고 인도 증시가 세계 5위권에 진입을 했습니다. 시총 규모로 전 세계 1등 시총 국가가 미국, 2등이 중국, 3등이 일본, 4등이 홍콩이고 5등이 인도인데, 6등이 프랑스거든요. 올해 초반에 프랑스 유럽 주식들이 좋아가지고 막 루이비통이나 뭐 명품 주식들이 뜨면서 올해 유럽 주식들 때문에 인도가 6위로 밀려났었는데 다시 이제 5위로 탈환했다는 기사입니다. 요즘 지금 자꾸 미국이 밀어주니까 이제 그런 기대감에 좀 올랐는데, 개인적으로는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인도의 성장에 베팅하는 방금 제가 정리해드린 미국 기업들에 투자하는 게 결국은 인도에서 쫙쫙 성장의 과실을 가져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애플 입장에서는 인도에 매장 진출해가지고 스마트폰 팔아서 가져오는 거니까 애플 금융업도 진출하고 공장도 진출하고 매장도 진출하고, 그리고 마소 같은 경우는 비공개로 규모는 정확히 발표 안 했는데 지금 AI 관련해서 인도랑 뭔가 투자하겠다라고까지만 발표해놨습니다. 뭔가 하는 것 같아요. 요즘 마소가 AI에 엄청 열심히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오픈 AI랑 클라우드 연결해가지고 또 뭔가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알파벳도 구글도 공장 진출, 아마존도 투자 발표, 테슬라도 공장 진출, 넷플릭스도 비공개로 했는데 아마도 투자 확대하겠죠. 컨텐츠 만들겠다고 하겠죠. 인도의 인구가 얼만데 스트리밍 하면 좋겠죠. 그래서 그것도 있을 것 같고, 보잉, GE 항공기 전투기 엔진, 그리고 반도체 회사들 투자 발표했습니다. 공장 짓고 또 신성장 동력, 반도체 또 팔아야겠죠. 인도라는 국가에다가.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인도의 성장, 굳이 인도라는 증시에 투자 안 해도 신흥국 증시는 변동성도 심하고 규모도 작고 해서 휘청휘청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우량 기업들이 결국은 다 과실을 또 누리지 않을까 싶기도 해서 정리해봤습니다. 이렇게 되고, 이번에 요 사진은 공개됐는데 지금 바이든이 요 티셔츠를 선물했거든요. 인도 총리한테. 보니까 The Future is AI, America and India라고만 딱 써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AI에 엄청 진심인 게 느껴집니다. 그냥 인도 총리한테도 AI를 함께하자 할 정도로. 그래서 엄청 지금 AI 꽂혀 있구나, 첨단 기술에 앞서가려는 게 진심이구나 느껴졌고, 그래서 이제 빅테크 기업들하고 비공개 회의를 했겠죠. 그래서 뭔가 모종의 딜을 했을 것도 같은데, 이번에 그러면서 미국의 상원 의원, 상원 원내대표가 AI 표준이 중국 공산당이 주도하게 해서는 절대 안 된다면서 법안까지 발의를 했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강경하게 이걸 말하더라고요. 국회의원들이 초당적으로, 이런 거는 초당적입니다. 절대 안 싸워요. AI 규제는 우리가 만든다 해가지고 이렇게 발의하는데, 이런 것도 보면 진짜 미국이 지금 얼마나 첨단 기술 중국한테 안 뺏기겠다, 밀리지 않겠다라는 게 진심인가, 얼마나 의지가 강한가가 좀 느껴져서 역시 이런 빅테크 기업들, AI를 선도하는 기업들이 또 중장기적으로도 계속 주목받을 수밖에 없지 않은가. 그래서 이제 오픈 AI 같은 CEO를 초대했겠죠. 이 비공개 자리에. 괜히 뭐 부른 게 아니겠죠. 그래서 빅테크와 AI 혁신 기술, 첨단 기술, 뭔지까지는 공개 안 됐습니다만은 이런 기업들이 또 참여해서 뭔가 같이 하자고 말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면 역시 인도의 성장 누리는 것도 애플, 마소, 구글, 뭐 아마존, 빅테크들도 역시 다시 한번 인도 투자에도 과실을 누리지 않을까 싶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인도 한번 정리해봤는데 인도 계속 주목을 받을 것 같고, 물론 뭐 이거 보시고 아직 멀었다, 중국에 비해서 멀었다라는 분들도 많을 것 같고, 그렇긴 한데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봐야겠죠. 그래서 아직은 중국에는 뭐 여러모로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겠지만은 미국도 확실히 다변화하려고 한 것 같습니다. 너무 중국 몰빵 안 하고 지금 그래서 베트남이든 뭐 인도든 일본이든 다른 데로 다 이렇게 공장 분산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 투자처도 분산하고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미국, 인도 이런 이슈뿐만 아니라 지난 주말간에 러시아 내부 쿠데타 이런 미국 증시에 중요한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기사들이 나오곤 하는데요. 이럴 때 나는 좀 더 빨리 대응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여기 그림에 있는 것처럼 데이마켓 혹은 정규장 전에 열리는 프리마켓 이런 것들을 활용하시는 것도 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굳이 밤에 미국 정규장 열릴 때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프리마켓, 데이마켓 서비스 이용해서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런 실전 투자에 필요한 많은 기능들이 특히 대형 증권사에 많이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하셔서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